엔진을 불필요하게 정지 상태에서 구동시키지 마십시오. 스타트 후 즉시 출발하십시오. 15초에서 30초 동안 엔진이 천천히 돌게 놔두어야 합니다. 엔진이 예열되어 윤활이 필요한 모든 부분에 오일이 침투하게 됩니다. 엔진이 차가운 상태에서 급가속하지 마십시오. 엔진 수명이 줄어듭니다. 예열하다, 워밍업, 준비운동, 열이 오르다. 그런데 가만히 서서 준비운동하는 운동선수 보신 분? 기체, 액체, 고체는 모두 열을 받으면 열팽창을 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죠. 뜨거운 여름과 차가운 겨울 온도 차이 때문에 철도, 교각, 전선 등 일상생활에서도 열팽창을 대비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초고온으로 반복 폭발하는 엔진도 마찬가지로 열팽창을 합니다. 열팽창에 대비한 미세한 틈들이 있다는 것이죠. 부품들은 열팽창 후 좀 더 밀도 있게 기밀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워밍업이 안 된 상태로 과격하게 움직이면 열팽창이 되기 전에 틈이 있는 상태로 부품들이 움직이면서 마찰, 마모가 되고 반복될수록 틈은 더 벌어지게 됩니다. 엔진, 미션, 클러치, 체인, 고무 등 마찰이 발생되는 모든 부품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좋은 컨디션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워밍업은 꼭 필요합니다. 비슷한 연식과 키로수의 같은 기종이라 해도 주행감의 차이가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죠. 엔진은 산소와 휘발유를 혼합하고 압축해서 폭발시킵니다. 즉, 엔진은 산소를 계속해서 빨아들이는데 이것이 지속될수록 바람이 불지 않는 한 엔진 스스로 공기를 빨아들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점점 산소 농도가 부족해져 불완전 연소를 하게 됩니다. 완벽하게 폭발하지 못하고 남은 찌꺼기, 슬러지가 쌓이고 공회전 시간이 길어질수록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질 텐데 물론 당장은 체감할 수 없을 겁니다. 담배 하나 핀다고 해서 당장 폐가 썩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만병의 근원이었던 담배도 한때 만병통치약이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또한 스로틀을 약간씩 감아주는 것도 오일을 고압 펌프로 잘게 쪼개면서 오일 순환을 좀 더 촉진시키고 엔진오일 열이 오르는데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제조사에서는 수많은 연구비, 제작비를 투자하여 바이크를 제작하고 테스트하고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검증합니다. 공회전 예열이 정말로 바이크에 도움이 된다면 사용자 매뉴얼에도 그렇게 표기해놓지 않았을까요? 기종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계기판에 숫자로 보여주거나 온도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 온도는 엔진의 온도가 아니라 엔진 안에서 돌고 있는 냉각수의 온도인데요. 이 숫자를 통해 바이크가 예열이 얼마나 되었는지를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 열이 오르다 보면 냉각수 수온 게이지가 더 올라가지 않고 일정해지는 타이밍이 있는데 이때가 바로 바이크 예열이 완료된 시점이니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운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형 BMW 바이크들의 경우 예열되기 전과 예열된 후 표시되는 최대 엔진 회전수 레드 존 게이지가 다른데 이것을 통해 예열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온도 게이지가 없다고요? 출발하고 나서 5분 정도만 땡기지 말고 서행하세요. 다리 사이로 열이 올라오는 것이 느껴지실 겁니다. 온도 게이지가 없는 경우 라이더의 편의를 위해 따로 온도 센서와 온도 표시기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행 중 들이치는 바람으로 엔진열을 식히는 공랭식 바이크들은 특히 정차 예열에 더 취약합니다. 냉각수로 열을 식혀서 온도를 유지하는 수냉식과 다르게 공랭식은 정차 시에는 열을 식히지 못하기 때문에 엔진 가스켓이 터지는 등 정차 시동, 서행운전 등에 좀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2024년 1월 1일부터 서울 지역에서는 공회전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5도에서 25도 사이는 2분, 0도에서 5도, 25도에서 30도 사이는 5분으로 공회전을 제한하는데 단속될 경우 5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시동 걸어놓고 담배 하나 피고 헬멧 쓰고 장갑 끼고 내비 누르고 하면 2분은 간당간당한 시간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서울시 전역에서 공회전 금지.
물론 계절 온도에 따라 다르고 직접 단속될 확률은 희박하기는 하나 혹시 모르죠? 후열은 안 해도 됩니다. 좀 더 높은 출력을 위해 공기를 더 많이 밀어넣는 터보차저, 슈퍼차저 부품이 튜닝되어 있지 않다면 말이죠. 시동 걸고 앉아서 출발해서 골목길을 나와 큰 길까지 스로틀 많이 안 땡기고 출발 후 몇 분간 열이 오를 때까지 천천히 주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열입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마찰이 되는 바이크 부품들 전반적으로 열을 올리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